안녕하세요. 저 김훈 자미로라고 삼 킬로그램 예약했는데.
삼 킬로그램?
예.
뭐로, 뭐라 했어요?
예?
이름이 뭐로 했어요?
자미르. 뭐 이것도 샀지롱. 새우 뜰라고.
이렇게. 물을 그것 좀 만지려.
요, 요거 받았는데 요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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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안 돼?
안 돼요? 어쩐지 물이 안 깨끗하더라. 그리고 소 다 주고 올다가 나한테 막 뭐라 하려고. 깨끗이 있어요.
아, 돈.
훈이 준비되면은, 훈이 준비되면 딱 내려갖고, 먼저 첫수한 사람한테 만빵 몰아주기. 어?
만원 빵이요?
응. 첫수한 사람한테.
헐!
그럼 그 양반 배 오늘 공짜로 타는 거야. <laughs> 근데 동시에 히트했는데 먼저 올린 놈이 기어. <laughs> 소리 내, 소리 지르는 놈이 아니야. <laughs>
대상어종으로요.
문어로?
민어로 가요. 민어. 민어가 대상어종인데.
<laughs> 아니, 아니.
아, 잡아는 안 돼. 뭐 백조기 올려갖고 막 그래요, 그래. <laughs>
오늘 그럼 대상어종이 뭐예요?
이거 민어잖아요. 농어 안 됩니다.
그러면 농어 아니야. 그러면 오늘 민어 첫수 올린 사람이 저거야. 예?
민어 농어.
아니, 민어로 하게, 한, 한 차, 한 차종으로 하게, 한 차종으로.
그럴게요.
야, 콜 다?
백조기 올려갖고 쳤을 때가 해보면은 <laughs> 기분 나빠보니까.
그래, 그건 망신이지.
<laughs> 장대 막 올려갖고 하면은.
야, 훈이, 훈이, 민어 첫수 만빵씩 콜?
이거 없어, 없어. 올려요.
올려요.
어, 입질 와요. 입질 와요. 입질 와요.
히트!
입질 온다니까. 입질 와요.
히트 히트.
민어요?
히트. 뭔지 몰라. 고기인지.
입질 와요.
광어다, 광어, 광어, 광어.
광어! 야, 구천구백 원!
아니 아니 아니
오, 살짝.
들지마, 들지마.
누가 그거를.
천천히 들어. 포인트 보고 있을게.
대상 오종 하나 있지만
야야야야. 저거 쳤어요.
구천구백 원 아니죠?
광어 이렇게 비싸?
구천구백 원보다 좀 비싸.
좀 더 적어 커.
늦자마자 나왔어, 늦자마자.
그러니까 입질 오더라니까 바로.
족발이 잘 나온대.
어디서?
여기가.
여기가?
뭐가 잘 나와요?
어. 너는 뭐 하고 있어?
뭐가 잘 나온다고요?
족발이.
빨리.
족발이요?
어.
세면
나 왔어.
이상한 소리 났어 방금.
아니요?
오, 뒤에서 조용히 저.
말해 얼른.
오!
방생. 방생.
오.
안돼, 국물용.
몇 센치냐?
방생.
이십 센티미터 되냐?
방생이죠.
사이즈 제발 이십인가?
안 돼요, 안 돼요.
십팔이나 돼요.
오, 까딱까딱까딱 했어.
이리 와라, 이리 와라, 이리 와라, 이리 와라, 이리 와라.
까딱까딱.
한 번 더, 한 번 더. 우럭 마셔 여기.
국물용 왔다 왔다 왔다.
까딱까딱.
까딱까딱 했어 방금. 너도 봤어.
수독에.
오케이.
물어! 확 물어!
수독에.
너 같은 물건이야.
너무 형님.
넘어?
수독에, 수독에.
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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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아!
떠봐 떠봐. 오차 안녕.
우럭이 이십이에요.
너무 형님 봐봐요.
이십삼 아니에요?
없죠? 아, 아, 채장이. 아, 그래요?
히트!
오케이, 히트, 히트.
누구, 누구? 히트.
오오오, 친다.
입주로, 입주로.
오케이.
백조기.
모래무지 아니야?
농어다. 또 방생이다, 방.
모래무지.
짱 사이즈.
보리멸 형님. <laughs> 보리멸 빅 사이즈.
간간히 해볼 것 같아.
맞다.
그렇지. 큰 게, 이딴 게. 봐봐. 오.
오, 농어 같아.
야야, 뜰채, 뜰채, 뜰채.
그렇지?
뜰채, 뜰채. 뜰채, 뜰채. 뜰채, 뜰채.
뭘까요?
오.
장대요.
장대도 어디요? 뜰채, 뜰채.
장대요.
우와.
짱대다. 짱대다.
아따, 크다. 장대도 회 떠 먹으면 맛있대요.
졸라 큰.
왔다.
입질하여. 나도 방금 왔어요.
왔어.
좋았어.
야, 여기 앞에.
제인.
쥐 뭐 같아?
제인.
농?
드롭봉이다. 오, 논스.
농어.
이제 나와.
농을 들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앞에. 농어 이제 왔다.
어디 가니? 이리 왔어.
쟤 배가 와보잖아.
뒤졌어. 오,
오, 찬다, 차.
찐다, 찌!
오케이. 다
저 뒤에서 떠주고 있어.
뜰채, 뜰채, 뭐해? 뜰채.
어, 농어 사이즈 좀 좋은데.
오십오, 사십오?
손가락 깊숙이 넣으면 돼요. 농어에.
오, 소리 좋았어. 드래금.
아, 천천히 올려.
드래금 좋았어. 나와요.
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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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아.
아이, 천천히 올리니까 다 올려없네.
작아 불어.
드롭봉. <laughs> 그래.
챔질만 좋았어. <laughs> 그래, 그래.
아이, 그, 그것만 또 어디요?
챔질만 좋았어요, 챔질만.
그것만 또.
자, 이상.
챔질만 좋았어.
이바이트.
오, 뒤도 왔어, 뒤도. 오, 형님도 오고, 형님도 뜰 텐데? 이것도 뜰 텐데.
오, 뜰채, 뜰채, 뜰채.
찬다.
오케이.
둘 다 찬다, 둘 다 차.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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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 대줘, 대줘, 대, 대, 대줘.
오.
잭 하나 더?
내가 잡을란게.
드롭봉?
어.
드롭봉? 작아. 민어다, 민어!
오, 민어다.
민어!
민호다.
민어, 민어, 민어!
우와, 만원빵.
민호다.
<laughs>
민어, 민어, 민어 나온다!
민어다.
어?
우와.
아니 그건 민호 아니야 아니야 안돼 안돼 안돼.
이거는 퉁치.
이 정도는 돼야지.
그것도 민어요?
민어, 민어.
끝났어. 먼저 올린 사람이 임자야. <laughs> 오만원, 만원.
내가 먼저 올렸지롱.
훈현이 올렸다고?
뭐, 누가 먼저 올렸어?
민어 나온다!
어?
누가 먼저 올렸어?
훈현이 것이 먼저 드롭봉 했으니까. 먼저 드롭봉 해봤어.
<laughs> 트러블 게임스. <laughs>
아, 아이 사진 찍어줘.
알았어, 알았어. 잠깐.
왜 거기를 무서워해? 무서워서 못 빼는 거야.
잠깐, 잠깐.
바늘을.
왜? 잠깐만, 잠깐만, 찍게, 찍게, 찍게. 찍게, 찍게. 오, 없지?
아, 이거 먹어, 먹어본 것 같아.
그게 없지? <laughs>
오, 씨발.
이거 어디 먹었냐?
아, 안 먹었어.
먹었는데?
야, 왜 드득하고 갔냐?
그렇지, 저도
나한테 와라, 나한테 와라, 나한테 와라.
뭐야? 민어, 퉁치.
오, 이거.
원래 드롭봉 하지 말고.
아, 드롭봉해, 그런 거는.
그렇고.
아.
한 번 더 물어.
너 같은 물겠냐?
물어. 그래, 그치, 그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그렇지. 놓쳤다, 방금. 좀 더 빨리 치는 경해. 오케이.
오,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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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헛떠. 오케이, 쌍거리. 우리야, 쌍거청. 뒤에서 얼른 뭐대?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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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다, 두, 두, 둘이 다 걸렸어. 우와, 크다.
어, 담배 피네.
오케이, 여기, 야, <laughs> 여기서 밀어.
에이.
에이씨, 드랍빵!
뭐야, 이거.
드랍빵!
또 영상각 나오네.
너무 깔짝고. 피리다, 피리.
아직도 이리 와가지고 영상각을 만들고. 아유, 그냥 오늘.
그런 거만 넘어, 무섭다.
너무 오랫동안 놔뒀더니 확 먹어버렸네.
<laughs> 그게, 그게 중간에 챘어야 돼. 있잖아, 집게. 응.
아씨, 온거 같은데, 이거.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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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사님 제 꼴납니다.
저기 옆, 옆에도 오고, 인자.
아이, 내 거 다
가버렸다. 나한테 온다.
있지롱.
짧다고?
짧다고.
어, 어디 갔어?
있어, 달렸어. 빼봐.
또 없어.
있다고. 없다고.
아이씨.
나한테 와라, 나한테 와라.
부정타합사.
어, 여기 이거 뭐 타네. 와, 사이즈 좋은 것 같은데?
오오오오, 동영상, 동영상. 동영상, 오, 꼬꼬꼬꼬, 꼬꼬, 오. 오.
아이씨.
지니까 뻔해.
오, 사이즈 좋아, 사이즈 좋아. 빨리 뜰채, 뜰채, 뜰채.
오, 오, 왕, 짝짝, 짝짝, 짝짝. 아, 짝짝, 짝짝, 짝짝.
어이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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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해처리 하지 마.
야, 어디로 가? 에, 내 거랑 걸렸어.
오케이, 와. 밑에 거, 밑에 거.
오케이. 한 마리 했어.
오케이, 축하드립니다.
영어는 끼, 끼워주지도 않구만.
아니요, 사이즈가 틀릴게요, 이제.
사이즈가 좋아서
거랑 또.
다 와갖고 있잖아.
와, 딱 살았는데 안 빠져보네, 당연히.
샘질이 좋았잖아.
맨날 몇 번 뺐다.
출발!
맨날 나가게. 빨리 내려라. 정말 힘들다. 혼자서 아침 혼자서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안 내려?
미, 민웅은.